게임스탑이 2022년 1분기 실적을 발표했습니다. 2월부터 4월에 해당하는 퍼포먼스입니다. 매출은 늘었지만 영업 손실은 확대됐습니다. 1분기 매출은 13억 7,840만 달러로 전년 동기 대비 약 8% 늘었습니다. 영업 손실은 1억 5,370만 달러입니다. 2021년 1분기 영업 손실은 4,080만 달러였습니다. 매출을 카테고리별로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. 하드웨어 및 액세서리 매출은 6억 7,380만 달러로 전체 매출 중 차지하는 비중은 48.9%입니다. 전년 동기 비중인 55.1%보다 상당히 줄었습니다. 매출 규모도 감소했죠. 이 감소된 부분을 채운 건 소프트웨어와 collectible입니다. 이 두 카테고리가 차지하는 비중은 각각 35.1%와 16%로 전년의 31.2%와 13.7%에 비해 꽤 증가한 수치입니다. 여기서 collectible은 한정판 제품을 말합니다. 게임스탑은 오프라인 점포를 중심으로 한 비즈니스 모델을 두고 있습니다만 팬데믹 기간 동안 온라인 판매 역량을 강화하기 위해 집중했습니다. 게임스탑은 디지털 자산 지갑을 선보였습니다. 이 지갑을 통해 게이머들은 가상자산과 NFT를 전송하고 보관할 수 있죠. 게임스탑은 이미 NFT marketplace를 운영하고 있습니다. 이 마켓플레이스는 게임스탑 월렛과 메타마스크, 그리고 월렛 커넥트 등을 통해 이용할 수 있습니다. 팬데믹 이후 게임스탑은 다음 분기에 대한 실적 전망을 발표하고 있지 않습니다. 맷 퍼롱 CEO는 지난 3월 변화의 초기 단계와 현재의 글로벌 환경 속에서 가이던스를 제공하는 것은 신중하지 않은 행동이라고 생각한다고 전했죠. 오프라인 매출이 감소했다는 것은 게임스탑에게는 상당한 타격입니다. 그리고 NFT 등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은 아직 그 수익성이 검증되지 않았죠. 월마트와 아마존 등 초대형 커머스 기업들이 게임스탑의 영역을 잠식해가는 상황에서 게임스탑에 대한 투자는 더욱 신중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.